자, 지금 그 딥 던전이 열려있는 상태고, 또 이제 또 하나의 던전, 이제 그 네브라스카 신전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가기 위한 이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란드 탄광마을에 잠깐 들러서 소문을 한번 듣고 가죠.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탄광마을 바로 옆에 있는 수도 레잘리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좋구만. 뭘 마시고 싶나? 우유 되나요? 하! 이럴 수가. 너같이 우유를 주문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 야, 그거 사실이야? 골란드에 몬스터가 있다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다고 하더군. 광산에 가까운 곳이야. 요즘 힘들구만. 기사들이 그런 괴물들을 처치하느라 바쁘겠어. 그 마을은 헌터들을 부르고 있다. 자네도 칼을 가지고 다니나? 한번 해보지 그래. 나는 돈은 관심 없습니다. 사람들을 도울 뿐입니다. 오, 명예로운 자인가? 요즘 드문 경우구만. 바베나스 경이 여전히 살아있다면 그는 그것에 대해 뭔가 할 텐데. 최고의 실력자는 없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그 얘기 들었냐? 그 신성한 드래곤에 대한 얘기야. 자네 갈 건가? 그 말이 사실인지 알고 싶어요. 신의 가호가 함께 하길.
혹시 골란드 탄광으로 떠난다면 동행해도 되겠어? 나는 장담할 수 없다 뭐 그런 얘기죠. 나는 Beowulf라는 헌터라네. 그 드래곤을 쫓고 있다. 나의 지식이 아마 도움이 될 건데 어떻게 할 건가? 자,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을 데리고 갈 거면 반드시 고용한다라고 해야 되죠. 근데 1번은 고용할 생각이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얼마면 되냐가 되겠죠. 자, 만약에 그 드래곤까지 나중에 이제 그 동료로 얻으려면 반드시 이 사람을 고용을 해야 됩니다. 좋아요. 얼마면 되겠어? 일이 다 마치면 그때 얘기를 하도록 하자고. 자, 어서 골란드로 갑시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그 Beowulf라는 이제 새로운 인물이 그 팀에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럼 처음부터 다시 키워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상태부터 계속 키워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캐릭터는 상대방을 바보로 만드는 각종 그 상태 이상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전략적인 캐릭터죠. 그래서 보시면은 장님으로 만든다든지 브레이브나 이제 페이스 수치를 막 낮춰버린다든지 침묵 상태를 건다든지 도망자로 만든다든지 혼란을 건다든지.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disable, 행동 불가를 만들거나 슬립, 잠을 재워버리거나, 딥 던전에 가면은 한 마리만 남겨놓고 막 이제 보물을 찾으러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 슬립 스킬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브레이크는 완전히 석화를 시켜버립니다. 그 무스타티오 기술 중에 이제 그 Seal Evil, 악마 봉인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언데드 몬스터한테만 통하는 기술이지만 이 기술은 언데드가 아니어도 다 석화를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이제 집중적으로 배우시면 되고요. 일단 얘는 딥 던전을 만약에 탐험을 한다면 요 세 가지 정도는 배워야 되는데, 그 전에 모든 기본 직업의 이제 필수 스킬인 JP boost, 요거를 이제 배워줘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장비를 좀 맞춰줘야 되는데, 일단 아이템사로서는 피닉스 다운은 그래도 배워놨네. 자, 피닉스 다운 써야 되니까 여기다 설정해 놓고, 다른 직업에서 뭐 쓸만한 기술이 큐어, 큐라 뭐 이런 게 있네요. 마법도 조금 쓸 줄 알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설득하기 기술이죠. 근데 잘 안 될 거예요 아마. 요거는 이제 그 예전 직업 이름은 아마 오라클이었던 것 같은데, 뭐 그냥 쓸데없는 그런 기술들만 잔뜩 있어요. 그 대신에 이제 걸어다니면서 마나 회복. 자, 얘는 계속 이제 스킬을 쓸 때마다 마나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 마나 폰트는 꼭 배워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요 상태로 한번 이제 나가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장비를 최상으로 맞춰 놔야겠죠. 지금 메리아돌이 세이브 더 퀸을 들고 있고 주인공이 지금 엑스칼리버를 들고 있으니까 주인공 거를 뺏어 옵시다. 주인공께 일단 요거 빼고 요거를 디펜더로, 방패는 에이지스 쉴드, 그 다음에 뭐 걸어갈 때는 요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엑스칼리버 달아지는 이유가 이제 초반에 스킬을 빨리 배워야 되니까 타이밍을 좀 빨리 잡기 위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haste가 걸려있는 엑스칼리버를 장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턴이 더 빨리 돌아와야 되니까 헤르메스 슈즈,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해두면은 빨리빨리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초코보가 이제 있어가지고 자꾸 알을 까가지고 얘가 자꾸 태어나는데, 사실 메테오 초코보가 제일 쓸만하기 때문에 뭐 노란 초코보나 보라색 초코보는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계속 방출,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네브라스카 신전 진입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